안녕하세요. 나주시민 여러분, 화순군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리고 하시는 일마다 만사형통하십시오. 어, 갈수록 경기는 나빠지고 어, 사는 일은 불안하고요. 또 미래는 불확실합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만사형통하시라는 말씀이 가장 절실하고 가슴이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만사형통하셔서 금년 한 해 좋은 성과 거두시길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일월 일일 날 아, 여론조사 결과표를 받아들었습니다. 예, 물론 이제, 이제 출발이긴 하지만요. 어, 저에 대한 나주 화순 시군민님들의 어, 지지율 그리고 당 후보로서 적합도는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인 것으로 나왔습니다. 아마 예측하건대 이월 초쯤에 있을 민주당 공천심사에서 이제 이런 상황이라면 저는 컷오프 될 것이 거의 이제 확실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애초에 제가 가을쯤에 에, 출마 의사를 밝혔을 때에도 그랬습니다만 여전히 저는 당락과 상관없이 근본 선거에서 제 역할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특히 우리 나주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데요. 어, 다 아시다시피 우리 나주는 혁신도시가 조성이 되고 또 원도심은 아, 고령화가 계속 확대되고 심화되고 어, 그리고 혁신도시 이후에 여러 어떤 삶의 격차나 또 공공갈등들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당연한 것이죠. 어, 그런 상황에서 우리 나주 지역이 행정적으로나 또는 정치적으로 어, 이런 상황에 마땅히 대응하고 대처하는 리더십이 존재하지 못했다는 것이 제 문제의식이고 또 우리 민심이었다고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정치 지도자가 없는 것도 아니고 또 국회의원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행정이 없었던 것도 아닌데 어, 단적으로 열병한 문제만 보더라도 이 년 이상의 소모적인 그런 어, 갈등을 지속시켰던 것은 전적으로 저는 리더십 부재였다고 그렇게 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또한 민심의 또 표현이기도 했습니다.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음, 손금주 예비후보와 신정우 예비후보의 이제 어, 경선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, 저는 어, 앞으로 제가 예비후보로서 제 이 두 분하고 차별화되는 그런 생활정책, 누구나 체감할 수 있는 생활정치를 어, 계속 밝히고 발표하고 또 제시를 할 것입니다만, 무엇보다도 이 두 분들에게 어, 리더십의 회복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어떤 정책으로 이 지역 민심을 잡고 어, 그들의 우리 그 시민들의 어, 바람을 어, 수용할 것인지, 이런 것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어, 문제 제기하고 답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그대로 어, 역할을 하, 하고자 합니다. 아, 부족하지만 제 소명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특히 나주시민 여러분들, 제가 하고자 하는 이 뜻 그리고 활동을 지지해 주시고 힘을 실어 주십시오. 그걸 통해서 우리 나주시가 앞으로 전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구축해야 될 리더십, 정치적 리더십, 행정적 리더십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실어서 가주시기를 제안드리고 또 당부드립니다. 예, 앞으로 한 달 잘 지켜봐 주시고요. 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